자, 이제 원나라랑 가마쿠라 막부 설명을 할게. 원나라는 13세기가 전성기였다라는 걸 일단 머릿속에 기억해 놓고, 몽골에 의한 평화, 팍스 몽골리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유라시아 대륙을 다 통합을 했었던 그런 시기예요. 칸들은 칭기즈칸과 쿠빌라이 칸이 주로 출제가 되고 우리가 알아야 하는 개념이지만 이제 흐름상 다른 칸들도 설명을 간단하게 해줄게. 테무친은 칭기즈칸이 되죠, 나중에. 쿠릴타이를 통해서 칸의 추대가 되고 1206년 몽골 제국을 통합을 합니다. 역시 13세기라는 거. 그 영토 확장의 기반이 됐던 게 이제 천호 백호제라는 그런 군사 제도였고, 이제 옆에 있었던 서하를 멸망을 시키고 호라즘 왕국을 멸망을 시킵니다. 그리고 오고타이 칸 때는 금나라를 멸망을 시켜요. 그리고 수특에는 아예 언급이 되진 않지만 칭기즈칸의 손자였던 바투가 유럽 원정을 갑니다. 구유크 칸 때 카르피니가 몽골을 방문합니다. 이 사람은 로마 교황의 사절이었다라는 거. 뭉케 칸 때 아바스 왕조를 훌라구가 멸망을 시킵니다. 이 훌라구 역시 칭기즈칸의 손자였다라는 거. 아바스는 서아시아사에 나오는 이슬람 왕조 중 하나죠. 그리고 쿠빌라이 칸 별표를 두 개 쳤는데 가장 많이 아마 출제되는 칸일 거예요. 수도를 저 위쪽에 카라코룸에서 대도, 베이징으로 옮깁니다. 이 얘기는 이제 원나라가 그 원제국의 중심을 베이징, 중국에다가 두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국호를 원으로 바꾸게 되고요. 가장 마지막까지 저항했던 남송을 1279년, 역시 13세기죠. 멸망을 시키게 돼요. 고려를 복속을 시키고 부마국으로. 베트남 원정은 세 차례 나갔지만 실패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일본 원정을 두 차례 나갔지만 실패하게 됩니다. 이때 일본은 가마쿠라 막부였다라는 거. 그리고 이 시기 때 마르코 폴로가 쿠빌라이 칸을 직접 뵙니다. 베네치아 상인이고 이 원나라에 17년간 머무르면서 그 실상에 대해서 잘 알게 됐다라는 거. 그러나 이런 원나라도 저무는 게 제위계승 분쟁이나 왕실의 사치, 그리고 집회였던 교초의 남발 등으로 결국엔 백년교의 난으로 인해 멸망하게 된다라는 것도 흐름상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중국 지배 방식은 몽골 제일주의, 우리 잘 아는 개념일 거예요. 이렇게 삼각형인데 가장 숫자가 적은 사람들이 지배계층, 숫자가 많은 사람들이 피지배계층이라는 거. 몽골인들이 적은 수지만 가장 위에 있었고, 이 색목인이 독특한 개념이죠. 이슬람 사람이나 페르시아 사람처럼 좀 생김새가 다른 눈, 눈 색깔이 다른 사람이라는 뜻이죠. 재리에 밝았기 때문에 행정과 재정 업무를 맡았다라는 거. 이제 한인은 금나라 지배하에 있었던 이런 중국 사람들이고요. 남인은 마지막까지 저항했던 남송 사람들이 이렇게 부릅니다. 경제와 문화는 이따가 보고 일본 막부부터 이해를 할 텐데, 일본은 이 시대의 순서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세요. 야마토 정권 이후에 나라 시대, 그 다음 헤이안 시대고, 가마쿠라 막부가 1185년부터 1333년까지 연도도 기억해두면 아주 좋습니다. 막부를 만든 사람은 미나모토 요리토모입니다. 이때부터 이제 쇼군이라는 개념이 등장을 하고, 쇼군과 직접적인 주종관계에 있는 사무라이들을 고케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본 특유의 봉건제 방식이 시작이 되는 거고, 그때 천황은 이제 약간 어떤 허수아비적인 존재로 전락을 하게 된다라는 거. 네, 가마쿠라 막부에 관련돼서 세계사에서는 요것만 잘 출제됩니다. 다른 부분은 나오지 않아요. 13세기에 원나라의 침공을 방어를 두 차례 했다라는 거. 이때 온 원나라는 고려와 같이 오죠. 그래서 여몽연합군이 왔다라는 키워드도 함께 기억해 둡시다. 사실 막부의 힘 자체로 물리쳤다기보다는 태풍, 신풍이 두 번 불었기 때문에 신이 지켜주는 나라다. 가미카제, 신풍, 신국의식이 이때 생겨나게 됩니다. 가마쿠라 막부에 이은 막부는 이제 무로마치 막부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무로마치 막부가 나오는 개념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요. 막부 위치만 지도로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일단 가마쿠라 막부는 이쪽 위쪽이에요. 지금의 이제 도쿄와 가깝고요. 무로마치 막부는 교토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시 에도 막부는 이 가마쿠라 근처로 바뀌게 됩니다. 이 지도도 한번 기억은 해둡시다.